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오늘은 이 옆에 보이는 후드티를 후드 집업으로 바꿀 건데, 일반적인 지퍼가 아니라 two-way 지퍼로 달아서 후드 집업으로 바꾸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드 모양을 뜯어줘야 돼요. 그래야 일자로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앞에 후드 쪽을 뜯어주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자르기 전에 중심을 잡아야 되거든요. 자로 재가지고 중심을 잡은 다음에 중심을 표시하고 잘라줘야 됩니다. 중심 다 표시하고 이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중심 맞는지 확인하고 이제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앞부분을 자르고 나서 주머니 부분을 한번 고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다대 테이프를 붙여줄 건데, 다대 테이프의 용도는 옷이 늘어나는 걸 방지해 주기 때문에 붙여주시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다대 테이프 붙이고 오버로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퍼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쪽 지퍼를 달았으면은 양쪽을 똑같이 달아야 되기 때문에 각 위치마다 표시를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제 지퍼 길이는 맞춰야 되기 때문에 표시를 하고 지퍼 이빨을 빼서 마무리를 해주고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지퍼 반대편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도 지퍼 달아줄 건데, 아까 저희가 표시한 데가 있어요. 그 표시한 데가 있는데 주머니 위치를 똑같이 맞춰줘야 지퍼를 올렸을 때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표시한 곳에 잘 맞춰서 지퍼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퍼를 양쪽 달았을 때 이렇게 주머니 위치가 똑같이 나와야 지퍼를 올렸을 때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이제 스티치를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목선 쪽 마무리하면 수선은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후드티를 후드 집업으로 수선했습니다. 지퍼는 two-way 지퍼를 사용했고 YKK 지퍼를 사용해서 후드 집업으로 리폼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요새 가게의 위치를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정보란에 다 써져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